자, 기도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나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흑암 세력 결박되며 나에게 말씀의 능력으로 임하여 주세요. 정확한 언약까지 렘넌트로 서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떤 말씀일까요? 자, 오늘 제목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오늘 제목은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감람산 미션. 그래요. 오늘 어떤 산이에요? 감람산이에요. 백두산 아니고 감람산이에요. 그쵸? 한라산 아니고 감람산이에요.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만나셨던 산이 바로 감람산이에요. 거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바로 미션이에요. 자, 오늘 성경 말씀은 뭘까요? 자, 사도행전 1장 3절인데요. 한번 목사님이 한번 읽어볼 테니까 한번 잘 따라 들어보세요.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40일 동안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오? 이게 누굴까요, 렘넌트들? 야, 멋진 금으로 된 왕관을 쓰고 있어요. 이게 누구예요? 왕이에요, 왕. 자, 왕은요, 그 나라에, 오?
왕.
맞아요. 왕이에요, 왕. 그쵸? 왕은 그 나라의 어떤 사람일까요? 중요한 사람일까요? 안 중요할까요?
한 나라의 사람.
맞아요.
한, 한 나, 한 나라의, 어,
한 나라에, 맞아. 한 나라에 한 명밖에 없어요, 한 명. 그쵸? 왕은 한 나라에 두 명도 아니에요. 다섯 명도 아니에요. 한 명. 한 명밖에 없어요. 그만큼 중요한 사람이 다스리는 사람이 바로 왕이에요. 자, 근데 왕이, 내가 저기 하성이 살고 있는 마을에 한번 가봐야겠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야, 이거 봐봐요. 이렇게 수많은 군대와 병사와 신하들이 같이 움직여요. 그렇죠? 왜 그래요? 그만큼 왕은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갑자기 나 왕이랑 얘기하고 싶을까요? 싶어요. 왕한테 할 얘기가 있어요. 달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만날 수 있을까요? 없어요. 그렇죠? 또 보세요. 야, 이거 봐봐요. 이게 뭐야? 경찰 오토바이가 깜빡이 켜고 막 다니고 있어요. 그렇죠? 검은색 차들이 막 여러 대가 줄지어 가고 있어요. 이게 뭘까요? 누가 타고 있기 때문에
검정색, 검정색,
이런 경찰들이 많이 이렇게 지키고 있을까요? 바로
검정, 검정색, 검정색 경찰차.
대통령. 그렇죠? 우리나라에 한 명, 한 명. 우리나라에 대통령 한 명 때문에.
검정색 경찰차.
맞아요. 보통 경찰차는 하얀색에다가 막 파란색, 빨간색인데 검은색이에요. 대통령을 지키는 경찰들이에요. 봐봐요. 이렇게 대통령 한 명이 움직이면요. 많은 경찰이 움직이고 많은 옆에서 수행하는 사람들이 붙게 돼 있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한 나라의 왕을 만나는 것도요, 쉽지가 않아요. 또 내가 대통령 만난다. 그만큼 중요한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오늘 감람산이 무슨 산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는 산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왕과 비교가 안 되죠? 만왕의 왕이에요. 대통령 그 정도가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렇죠? 근데 거기다가 뭐예요? 오늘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래요. 이제 예수님이 더 이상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기 전 마지막 만나는 자리래요. 그럼 어떤 자리예요? 아유, 피곤해. 다음에 가야지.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아유, 뭐 또 봐야 되나? 그런 자리예요? 아니에요. 너무 중요하고 소중하고 마지막인 자리예요. 그럼 여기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줬을까요? 또 어떤 언약을 잡아야 될까요? 보세요. 이 감람산은요, 누가 오신 자리예요? 십자가에 피 흘렸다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오신 자리.
그리스도.
그리스도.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셨을까요?
왜 근데 또 다시 살아나셨을까요?
우리의 죄를 해방하시기 위해.
맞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은 바로 그리스도의 언약이 성취되는 그 사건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은 실패가 아니고 징계 아니에요. 뭐죠? 우리의 죄, 우리가 빠져있는 저주, 그거를 완벽하게 없애신 사건이었어요. 또 그가 부활하시면 뭐예요? 모든 사망 권세, 흑암 권세를 이기신 그 능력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예요? 그냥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이 유일하게 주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와 흑암 권세 이기신 그 그리스도가 그 능력 가지고 그 구원의 축복 가지고 만나러 오신 자리예요. 그게 바로 감람산이었어요. 그렇죠? 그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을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면서요, 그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뭘 말씀했을까요? 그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사실 예수님은 알고 있었어요. 내가 십자가에 죽을 것과 다시 살아나고 또 하늘로 올라가야 될 걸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미리 말씀하셨어요. 뭘 말씀했어요? 나는 계속 우리와 함께 있을 수 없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내가 이제 너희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면 다른 성령을 보내겠다 약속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성령으로 나를 찾아오신 거예요.
성령을 보내겠다야?
그리스도를 영접한 나에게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렇죠? 성령으로 내 안에 영원히 함께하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너희는 이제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하셨어요. 성령으로 임할 거기 때문에. 그게 바로 감람산의 약속이었어요. 자, 근데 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중요하게 모이게 했을까요? 다가올 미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은 곧 로마의 나라를 뺏겨서 완전 흩어지게 돼요. 뿔뿔이 도망가게 돼요. 거기다가 로마는 지금 엄청난 우상과 문화 가지고 전 세계 장악하고 있어요. 근데 우상 섬기면 어떻게 돼요? 반드시 재앙이 임해요. 전 세계는 다가올 재앙을 앞두고 있어요.
반드시, 반드시.
그런 미래를 두고 그런 미래를 두고 예수님이 감람산으로 부르신 거예요. 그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렇죠? 이스라엘을 멸망하고 로마도 재앙 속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중요한 미래를 앞두고 마지막으로 모인 자리예요. 뭐라 말씀했을까요? 그래서 오직 복음만 전하라고 했어요. 땅끝까지 복음 들고 가야 된다고 했어요. 그리고 제자를 준비했으니까 제자를 찾아야 된다 하셨어요. 왜냐, 곧 유랑민으로 흩어질 거기 때문에. 그 속에 제자를 예비했으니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함께하겠다 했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알리셨어요. 그게 바로 어디라고요? 감람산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그 약속 붙잡고 제자들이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전까지는 걱정했어요. 염려했어요. 두려웠어요. 근데 감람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언약 잡은 제자들은요, 이제는 담대하게 기도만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능력이 임하고 증인이 되게 돼 있어요. 복음을 증거하게 되고 증인되게 된 거예요. 자, 렘넌트들, 만약에 우리가 오늘 감람산에서 예수님을 만났던 것처럼 만약에 내가 예수님 만난다, 그리스도 만난다, 어떨까요? 너무 기쁘고 놀랍겠죠? 그런데 그 그리스도께서 이미 내 안에 성령으로 함께하고 있어요. 놀라운 축복이죠. 내가 감람산의 마지막으로 만났던 제자들처럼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서 미션 받는다, 얼마나 중요할까요? 그 시간이 바로 예배하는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바로 함께 언약 잡고 기도하고 포럼하는 시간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감람산에 주신 것처럼 오직 하나님 나라의 언약 붙잡고 그 비밀을 누리는 기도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어디까지 해야 될까요? 이정표가 만들어질 때까지 우리 기도하면 돼요. 분명히 기도할 때 언약은 성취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그 언약으로 세계 살릴 증인이 바로 우리 미취학 렘넌트들이에요. 알겠죠? 자, 우리 이 언약 가지고 한번 말씀 기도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볼게요. 그리스도의 능력과 성령의
그리스도의 능력과
내게 임하여 주세요.
내게 임하여
하나님 나라의 배경 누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라의
현장과 세계 살리는 증인 되게 해주세요.
주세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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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해야지.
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네.
렘넌트들.
아멘.
자, 오늘 말씀 한번 우리 포럼해 볼게요. 한 명씩. 자, 나는 이 말씀 붙잡았어요. 한 가지씩만 얘기해 볼까요? 지금 내 생각나는
뭐 못 잡아.
예수님 그리스도.
거, 마음에 있는 거. 자, 우리 지은이 한번 얘기해 보자.
지금 뭐 못 잡아. 지연이 얘기하래. 뭐야? 어? 얘기하래. 응? 얼른 얘기해. 어? 뭐 이제 못 잡았어. 어? 기다리지. 뭐 할 거야?
목사님 뭘 얘기했죠? 하나만 얘기해 볼까요, 지은이?
응. 뭐, 뭐 잘해줘.
보상해.
보좌의 축복. 아멘. 자, 그 다음에 우리 하원이, 함하원.
응. 복음, 영적 복음으로 사람을 살릴 거예요.
영적 복음으로 사람들 살릴 거예요. 아멘. 와, 진짜 감람산에서 만난 것처럼 얘기하네요. 자, 우리 창조.
영적 감독이 되어서 세계복음화 영화를 만들어서 사람들을 살릴 거예요.
영적 감동으로 영화 만들어서 사람들 살릴 거예요. 아멘. 자, 그 다음에 우리 이하원.
영적 파수꾼에서 5천 2, 3, 영적 파수꾼에서 영적 파수꾼에서 세계 살릴 거예요.
영적 파수꾼으로 세계 살릴 거예요. 아멘.
네, 아멘.
자, 그 다음에 장정우.
세계를 살리고 5천 역사를 이어서 사람들 살릴 거예요.
세계 살리고 5천 종족 살릴 거예요. 아멘. 자, 이현빈.
2, 3, 5천 종족의 빛을 망대가 기도했어요.
엄마, 아, 사, 사, 어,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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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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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오, 사, 사,
2, 3, 7, 5천 종족의 망대가 될 거예요. 아멘. 자, 그리고 하성이.
화성이, 화성이
오, 사, 사.
하성이.
포럼이.
양, 짝! 그럼 내가 틀었어.
일어나. 안 보여. 응,
내가 틀었다고.
응, 응. 응. 말해.
영적 군사대사, 영적 군사대사, 영적 군사대사, 영적 군사대사,
될 거예요. 그냥 그렇게.
영적 군사, 영적 건축가, 영적 의사대사, 이곳을 읽어요.
영적 군사. 와, 영적 군사. 그래요.
영적 군사 건축가 의사 돼서 미국 살린대요.
완전 각인됐어요. 그렇죠? 영적 군사, 건축가, 의사. 와, 그래요. 구석이 선교투 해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시율이
영적 선교사가 돼서 세계를 복음으로 살릴 거예요.
영적 선교사.
네.
자, 영적 선교사에서 세계 살릴 거예요. 아멘. 자, 우리 지우.
네. 나는
네, 지우 얘기해 보세요.
이 복음으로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고 강대국도 복음을 믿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아니, 그만
복음을 살리고 강대국 복음을 듣도록 기도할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이주찬.
별로죠. 모든 일을 될 거예요. 엄마야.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 안 붙잡았어요.
그리스도 언약 붙잡았어요. 아멘. 자, 또 정우 할 거예요.
살리고 모든 나라 달릴 거예요.
야, 야, 오, 아오, 나,
야, 정,
237 5천 종족 살릴 거예요.
오,
아멘. 자, 또 마지막으로 할 사람
뜨거워.
지민이
무슨 나라를 흑암 꺾고 살릴 거예요. 저요, 저요, 저요.
복음 살릴 거예요. 아멘. 그래요, 렘넌트들. 오늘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이미 나와 함께 하세요. 저희 나를 통해서 오직 복음으로 미래 살릴 렘넌트를 부르셨어요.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어요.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 손.
저요, 저요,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주인 되셔서 그리스도의 능력과 축복 속에 하나님의 망대 가지 렘넌트로 서게 해주세요. 정확한 언약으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 누리는 렘넌트로 서게 해주세요. 오늘 현장 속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고 흑암이 꺾이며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 우리 돌아가겠습니다. 렘넌트들 인사하고 돌아갈게요.
창조형 안녕.
미라 이모
안녕.
안녕.
형, 우리 이따가 보자.
안녕히 계세요.
이따가 보자.
이따가 봐. 잘
어,
하은이
가.
안녕히
안녕.
나도 이따가
하원이 안녕.
계세요.
보자.
말상 이따가
하성이, 정훈,
하은 안녕.
안녕히 계세요.
지민이 안녕.
목사님 감사합니다.
하유도 안녕.
안녕.
목사님 감사합니다.
하원이도 잘 가.
지우라 안녕.
목사님 안녕히
감사합니다.
몇 시간 만나자.
계세요.
지민이 잘 들어가세요. 마칠게요.
네.